어? 우리 파란 눈 왔네. 응? 파란 눈. 어, 파란 눈 왔는데. 응? 응. 응? 파란 눈 왔어. 진아, 가 있어라. 오지 마라, 가 있어라. 어. 진아. 진아, 먹고 있으라. 여기 있네. 먹고 있으라. 따로 줄게. 진아, 가 있어 줄게. 오지 말고 있어. 파란 눈. 엄마 와도 오지도 안 오고. 어디 갔다 왔노? 응? 어지도 안 오고 어디 갔다 왔어? 응? 어디 갔다 왔노? 어제 엄마 내 기다리더더만은. 응? 저 전백이, 전백이하고 오늘 같이 오노? 어디 갔다 왔노? 엄마. 응? 파란 눈 어디 갔다 왔어 오늘? 어디 갔다 왔어요? 이쁘이. 어디 갔다 왔어요? <laughs> 엄마 맘마 까줄게. 어디 갔다 왔어요? 응? 어디 갔다 왔어? 배도 가져올게. 응? 배도 가져올게. 자, 맘마 먹어. 응, 응, 응. 얼른 먹어. 엄마가 올게. 얼른 먹고 있어. 얼른 먹어. 엄마 가져올게. 해 가져올게. 가져올게. 먹고 있어. 저 전배, 전배기 갖다 주고 해 가져올게. 먹고 있어. 응? 먹고 있으래. 해 가져올게. 알았지? 더 줄까? 닭을 더 좋아하나 이걸 좋아하나? 전배기 거기서 하나 가져올게. 전배기 도망가지 말고. 니도 낯설어가지고 니도 어, 맘마 이렇게 놀래지 말고 먹어. 그랬어? 맘마 괜찮아. 먹어. 이리 와. 전배기 이리 와. 응, 응. 얼른 먹어. 전배기 먹어라. 먹어라 얼른. 겁내지 말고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아이고, 어디 이제 이발소 전배기 맞지니? 응? 얼른 먹어.
파란 눈. 파란 눈. 그 닭가슴살 더 좋아하지, 얘는. 살짝 닭가슴살을 더 좋아한다. 닭가슴살 하나 더 째줄까? 거기서 엄마 줄게. 응, 줄게, 엄마 줄게. 많이 먹어. 회도 안 먹는 거, 회는 요새 이빨이 아픈 거 회를 잘 안 먹어. 닭가슴살 하나 더 줘. 엄마도 캔 좀 까놔야 돼. 그죠? 회 먹나? 닭가슴살 줘야 되겠잖니. 형 먹어. 자, 우리 전백이는 먹나, 자. 어? 졸랭이 왔어? 졸랭아, 졸랭이 왔어요. 졸랭이가 왔네. 졸랭이가 왔어. 닌 저리 줄게. 졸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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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졸랭이. 응. 옳지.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졸랭아, 안 아프고 살아져 있어서 고마워. 오래오래 살자. 아프지 말고. 엄마가 닭가슴살 줘야 되나? 닭가슴살 더 줄까? 닭가슴살도 안 먹지? 엄마 하나 더 줄게.